절세 방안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민감하시고 정보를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좋아하는 거를 이제 지금부터 <laughs> 한번, 네.
그 제가 이제 상가주택에 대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이게 용도 변경이 안 되는 상가주택이 또 있습니다. 왜 안 되냐? 허용 용적률을 모두 다 썼기 때문에 이거를 근생으로 받을 수 있는 부분이 없어서 용도 변경이 안 되는 건축물입니다. 이 건축물을 제가 연구를 하다가 찾아낸 해결 방안이 있습니다.
어, 해결 방안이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전문가님?
네, 있습니다. 부동산에 관련된 세금 취득 시, 보유 시, 그리고 양도 시, 처분 시에 내는 어떤 그런 세금들이 있는데 보유세에 관한 부분을 좀 절세할 수 있는 그런 어, 내용들을 스스로 터득한 노하우가 있습니다. 적어도 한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는 절세할 수 있는 그런 방안입니다.
다달이 나오는 수익률은 안정성에 따져보면 지금도 변함없이 주택이 낫다는 얘기죠.
그렇죠.
떼가는 게 많아서 그렇지.
그렇죠.
네, 네, 용감하게 우리 서영실 전문가님께서 지금 이 근 일 년 반 만에 주택상가 내가 한번 플랜 해보겠습니다. 부동산 전문가 남자분들도 <laughs> 다 피해 다니는데 <laughs> 다 피해 다녔어요. 해결책을 이제 아무도 해결책에 대한 것을 제시를 못했는데 서영실 전문가님께서는 연구하셨고, 그리고 요거에 대한 투자 방법 조금 더 내고 수익을 그냥 좀 안정적으로 가면서 나중에 지가가 더 올라갔을 때 그때 용도 변경하면 되잖아요.
네네. 네네. 네네.
<laughs> 맞잖아요. 그럼 그렇게 바꿔놨다가 아, 안 들어오면 <laughs> 소상공인들 다 죽겠다 하죠.
네.
조그만 것만 찾죠. 배달만 하겠다고. <laughs> 맞잖아요. 배달만 하겠다고 조그만 것만 찾아요. 월세 많이 안 낼라 그래. 근데 나는 대출을 나가야 돼. 대출비 내야 되는데 그럴 바엔 차라리 주택 상가로 그냥 월세 받을 거 받고 똑똑하게 해서 최대한 절세한 다음에 갖고 있다가 나중에 바꾸는 것도 똑똑할 수 있으니까 주택상가 투자하는 거 우리 서영실 전문가님께서 할 수 있다.
네네. 네, 네. 맞습니다.
피하지 말고 정면 돌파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기왕에 이제 여기까지 얘기했으니까 어, 전문가님이 또 갖고 있는 또 어떤 정보, 그 중에서 이제 주택상가 오랜만에 나옵니다.
네.
<laughs> 진짜 오랜만에 나와요.
네, 아, 그래요?
네네. 주택상가 이 모든 거를 지금 현재 실정을 다 고려해서 투자할 만한 뭐 많이도 말고 딱 하나만.
네네. 네. 네.
일단 지역 송파구 역세권입니까?
송파구입니다.
역에서 한 오 분 정도? 십 분?
오 분 안.
옛날 같으면 이거 없어서 <laughs> 옛날 같으면 이거 없어서 <laughs> 찾는 게 일이지.
어, 맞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계속 가겠습니다. 어, 대략 몇 층짜리인가요?
칠 층입니다.
칠 층.
칠 층이 건축물 대장상에 보면은 다각으로 되어 있습니다. 세 개로 쪼개져 있어요.
어, 세 곳에서 수익을 또 추가할 수도 있네요.
오피스텔 같이. 네네. 이런 건물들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절세 방안에 충분히 그 다른 방안으로 절세를 할 수 있는 요건이 갖추어지는 거예요.
음. 아, 서영실 전문가님께서 연구했던 그 절세 방안과 이 건물도 잘 맞아떨어지면서 신축에다 깨끗하고 귀한 주택 건물로는 귀한 거네요.
아, 이쪽에 보시면은 이게 이제 보이시는 부분이 이제 송파 여성회관 건물입니다. 여기 이제 송파 우체국이 있고요.
네네. 아, 예.
네, 요 그 여성회관이 있는 요 사거리, 이 사거리의 코너에 있는 건물입니다.
네네. 아, 야, 그럼요.
네, 보시면은 굉장히 외관이 수려하고요. 어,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깨끗하네요. 네네. 그리고 신축급이고.
그리고 신축급입니다.
네네.
이천십칠 년도에 어, 지어진 거고요. 지금 보시면은 지금 이 화면에서 보시면 요, 여기 꼭대기, 이게 칠 층입니다.
예, 예, 예. 예, 예. 네네네.
여기가 지금, 어, 주거로 되어 있는 거죠. 네.
아,
근데 이 부분, 이 건물이 왜 용도 변경이 되지 않느냐면, 어, 이 건물은 허용 용적률 삼백오십일 퍼센트를 모두 사용했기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예, 예. 지금 현재, 예, 예.
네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전에는 굉장히 좋은 건물이었죠. 왜냐하면 전용 면적률이 넓기 때문에 그만큼 임대가 많이 나온다는, 상당히 임대료가 많이 나온다는 건물이거든요.
음, 그렇죠. 그렇죠. 수익이, 예. 네네. 절세만 똑똑하게 방법이 있으면 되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대지는 어떤, 어느 정도인가요?
네, 대지 면적은 칠십오 평, 어, 되고요.
칠십오 평. 네네.
연면적은 이백구십팔 평. 딱 요 도로변까지가 준주거 지역이거든요. 외부는 다 이종 주거 지역이기 때문에 어, 전망이 아주, 네, 아, 전망이 아주 좋게 나옵니다.
이야, 딱 탔네요. 네. 미용실, 커피숍, 치과로 시작해서 올라가니까 수익도 굉장히 뭐 괜찮게 앞으로도 쭉 기대할 만하네요.
네네. 네, 맞습니다.
수익률도.
네.
아유, 좋습니다.
네.
제일 중요한 거는 서영실 전문가님께서 이거에 대한 지금 현재 규제도 해결해 놓고 플랜이 있다는 것.
절세 방안을 들으시고 보유하시면 훨씬 더 수익이 올라가는 그런 상품이 되는 거죠.
저도 궁금합니다. 과연 이 세금을 절세하는 전문가님만의 비법이 어떤 거고 나에게 적용을 시킬 수 있는지 꼭 한번 전화로 혹은 또 만나뵙고 컨설팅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빌딩탑 티비에서 귀한 분을 모셨습니다. 멋진 여성분.
안녕하세요. 저는 서영실입니다. 저는 금융업계에서 근무를 하다가, 어, 이천오 년부터 지금까지 부동산 업계에서 일을 하고 있고요. 주로 이제 주거용 부동산, 그 재개발, 재건축, 상업용 부동산에 대한 또 해외 부동산에 대한 투자도, 어, 투자에 관한 업무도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티비에서도 활동하셨다고요?
네, 맞습니다.
한국경제티비나 서울경제티비 같이 각종 경제티비에 주거용 부동산을 상담하는 패널로 출연을 했었습니다. 주로 주택 부분에 대한 컨설팅을 많이 했었었고요. 주택 부분에 대한 고민들을 많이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그쪽으로 방송을 오랫동안 했었습니다.
내가 다주택이야. 투자를 해야 되나요? 말아야 되나요?
제가 사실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이 상가주택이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상가주택은 아시겠지만 저층부는 상가나 점포고 고층부가 이제 주거로 이루어진 건물을 얘기를 하는데요. 요즘 예전에는 이런 상가주택에 대한 문의가 굉장히 많이 왔었고 품귀 현상까지 있었던 어, 건물이었는데 최근에 주택에 대한 그 세금이 강화가 되면서 어, 비선호 상품으로 전락을 해버렸어요. 왜냐하면 주거 같은 경우는 공실이 없거든요. 세금이 아무리 상가보다 더 높다 하더라도 공실이 낮기 때문에 수익률이 전체적으로 높았어요. 최근에 이 그 주택 관련된 세금이 강화가 되면서 문제 있는 물건으로 전락을 해버렸습니다.
이거는 또 어떻게 보면 경제적으로도 그렇고 국가적으로도 그렇고 많은 손해가 아닙니까?
맞습니다. 정부에서는 지금 주택의 그 수를 늘리겠다는 공급 정책을 굉장히 강력하게 내고 있는데, 되려 지금 이 상가주택의 주택을 근생으로 전환하는, 근생으로 용도 변경하는 건수가 상당히 많이 늘어났습니다. 지금 법인으로 보유하고 상가주택 같은 경우는 굉장히 낭패를 보고 있습니다. 특히 보유세 같은 경우에 세율이 상당히 높아졌고 혜택을 주는 부분이 굉장히 낮아졌기 때문에 문제가 되고 있는데, 용도 변경을 하는 소유주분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용도 변경이라는 부분하고요, 상가주택 해결 방안, 전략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잠깐 말씀 좀 드리고자 합니다.
용도 변경에 대한 것.
지금도 굉장히 용도 변경을 활발하게 하고 있습니다. 상가주택의 주택 부분을 근생시설로 바꿔서 변경하는 부분인데요. 건축사 사무실에 의뢰를 하셔서 본인이 가지고 있는 건물이 용도 변경이 가능한 가능 여부를 따져보셔야 됩니다. 허가사항인지 신고사항이냐에 따라서 또 비용이 많이 달라지거든요. 여기서 또 팁을 드리면, 자, 본인이 소유하고 있는 건물의 해당 구청 인근에 있는 건축사 사무실을 가시는 게 좋고요. 적어도 세 군데 이상은 들려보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경험상 비용이 열 배가 차이 나는 경우를 봤습니다. 많은 경험을 하셨던 분들이 노하우가 있는 겁니다.
아하, 아,
안 된다고 생각하는 것도 되게 만드실 수 있는 노하우가 분명히 있어요.
아, 전문가님을 찾아서 물어봐도 되잖아요.
예. 요즘에는 종합 컨설팅을 하지 않으면 전문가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예, 그리고 지금 용도 변경 관련된 상가주택에 대해서는 제가 너무 많은 공부를 했기 때문에 지금 제, 저한테 오신 모든 것들이 원스톱 서비스로 해결이 가능합니다. 제가 잠깐 표를 보여드릴 건데요.
예, 예.
이게 아홉 가지 시설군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위로 가면 허가사항, 아래로 가면 신고사항, 평면으로 가면 표시변경사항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을 하시면 되는데, 지금 표를 보시면은 일 군부터 구 군까지 나와 있고요.
네.
일 군 같은 경우는 자동차 관련 시설군이에요.
예,
유해한 어떤 물질이 나올 수도 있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산업시설군, 팔 단계가 주거 업무시설, 칠 단계의 근린생활시설군으로 넘어가게 되거든요.
네.
주거에서 근생으로 바꾸는 거는 허가사항입니다.
어떤 경우는 이런 경우도 있잖아요. 차라리 주택이었을 때가 더 나을 법한 입지인데 <laughs> 근생해가지고 이렇게 그 임차인 맞추기 어려워가지고 세금만 내는 경우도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지금 그것 때문에 사실 문제가 되긴 해요. 수익률하고도 관련이 있는 거고 세금하고도 관련이 있는 그런 부분인데, 차라리 지금 상황에서는 세금이, 주택 관련 세금이 너무 강화됐기 때문에 손실이 더 큽니다. 손실이 더 커요. 주택으로 두는 게 낫느냐 근생으로 두는 게 낫느냐는 사실 세금 부분도 확인 한번 해보셔야 되거든요. 간단한 부분은 아닙니다. 또 수익률도 한번 봐야죠. 용도 변경 되는지 한번 확인해 봐야죠. 세금도 보셔야 되죠. 그래서 사실 이 용도 변경의 부분이 간단한 작업은 아니죠. 이 부분은 그 단순한 그 상가주택만 가지고 말씀드리기는 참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주택 부분이 또 들어가면 대출이 또 어려워요. 어쩔 수 없이. 그러니까 용도 변경이 안 되는 이런 경우에는 세금을 줄이는 절세 방안으로 좀 연구하다가 스스로 터득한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또 오늘 특별히 이 자리에서 말씀을 드리게 된 겁니다.
문제는 상업, 상가, 소상공인들이 같이 이제 힘들어지는 상황이 되니까 주택상가에서 올 근생으로 바꿔놨더니 공실이 생겨요.
네. 사실 지금 단기간 안에 부동산 토지 가격이 상당히 많이 올랐어요.
맞아요.
그렇지만 임대료는 가만히 들여다보시면 한 오 년 이상은 고정입니다. 토지 가격이 워낙 많이 오르다 보니까 네네, 매매 차익에 대한 그 수익이 굉장히 큰 거예요.
가치가
임대 수익률이 중요한 게 아니라 매매 차익 위주로 가시기 때문에 그 컨셉이 가능한 겁니다. 금색으로 그냥 바꾸고 가지고 있다가 나중에 되팔겠다. 이게 또 내년에 대통령 선거가 있고 정책이 어떻게 바뀔지 모르는 부분들이 있긴 하거든요.
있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우리 한 말씀 이렇게 해줄 수 있을까요?
서울시에서 뭔가 공문이 내렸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용도 변경에 대한 부분을 좀 강화해라.
아,
주택 공급이 상당히 부족한 상태에서 법인들이 보유하고 있는 주택에 대한 세금이 너무 높다 보니까 이걸 지금 다 밀어내고 있습니다. 네, 이거는 지금 잘못 가고 있는 방향이라고 좀 생각이 들거든요.
아하,
옥죄인데 옥죄다 보니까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그냥 공실로 비워둡니다. 차라리 임대료가 없다고 신고를 해버리고 네, 세금을 안 내는 경우가 발생을 하거든요.
아하,
그래서 요 관련된, 요 관련된 법을 좀 개정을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하. 부동산은 말씀하신 바와 같이 종합입니다. 세금 생각해야죠.
그렇죠.
용도 생각해야죠. 건축 생각해야죠.
네,
네, 수입 생각해야죠. 나중에 또 팔 거 생각해야 되잖아요.
맞습니다.
전문가님들께서 실행도 해주시니까.
이 부동산이라는 거는 일단 고객과 저와의 신뢰감이 가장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예, 예. 지금까지 주택상가 투자하는 방법 서영실 전문가님과 함께했습니다. 빌딩탑 티!
V!